도서관에서 책을 보고 있는 남학생 사쿠타. 그리고 도서관에 나타난 의문의 바니걸. 하지만 아무도 그녀의 모습을 보지 못하는 듯합니다.
驚いた。君にはまだ私が見えてるんだ。それじゃ。
桜島先輩ですよね。
私 は桜 島舞。
알고 보니 같은 학교 선배였고
桜島舞のさ、今日見たことは忘れ なさい。
오늘 본 건 잊어달라고 하지만 잊을 수 있을 리가 없죠.
活動 休止中とはいえ芸能人じゃん。
사쿠라지마는 학교에서 유명한 연예인이었습니다.
仕事。
지금은 활동하고 있지 않지만 한창 활동할 때 학교에 전학 왔기 때문에 친구가 없었죠.
中学卒業と同時に まともに学校来 るよう になったの は夏休み明けだった。誰も桜島先輩に話しかけられない。桜島先輩もその空気を読み、自分も空気を演じてるんだ。
사쿠타는 하굣길에 다시 사쿠라지마를 마주치게 되고
昨日のあれですけど、
忘れなさいと忠告したわよね。
エロすぎて忘れるのは無理でした。
私を想像して変なことしてないでしょうね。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져 버립니다.
ねえ、あず、
くれたんですね。
사실 사쿠라지마 역시 사쿠타를 알고 있었는데요.
君の 噂、暴力事件を起こし て同 級 生さんにん。
사쿠타는 폭력 사건에 대한 소문 때문에 학교에서 평가가 안 좋았습니다.
すごいわよね。君、友達いないでしょ。
友達なら二人もいます。そいつらと一生友達すればいいんだし。
そんな大事件を起こした人間 が平気 な顔して高校に。
소문은 해명하면 되지 않냐는 물음에 소문이란 공기와 같아서 잡을 수 없다고 말하는 사쿠타.
空気みたいなものじ ゃ空気と戦うなんてバカバカしいですって。次は先輩が話してくれる番です。
私、ろくさいで芸能界にデビューしたの。ずっと 人目にさらされてきた。
처음엔 남들의 관심이 즐겁기만 했지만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유명해지자 사람들이 자신을 못 알아보기를 바란 사쿠라지마.
最初は 頃が楽しかった。でも、 あの桜島 舞って言われて注目されて。
그러던 어느 날 혼자 아쿠아리움에 갔는데 갑자기 투명인간처럼 되어버렸습니다.
だから他の場所でも同じことが起きないか調べて回っていたの。だから邪魔しないで。
そういう話を何て呼ぶのか僕は知ってるんで。思春期症候群ですよね。
そんなのただの都市伝説じゃない。
僕が先輩を信じてることを信じてもらうために見せたいものがあります。先 輩は
그렇게 선배를 집으로 초대하는 상황이 되고 갑자기 옷을 벗어버립니다.
その先輩っ ていうのやめて。ケツ変態露出狂。
사쿠타의 몸에 있는 원인 모를 상처.
そう やって言う。
사쿠타에겐 동생이 있었는데요.
別に暴行されたわけじゃない。
어느 날 친구들에게 에스엔에스에서 왕따를 당한 이후 알 수 없는 상처가 생기기 시작한 동생.
そしたら ある日、
그 영향을 받은 사쿠타가 어느 날 아침에 큰 상처를 입고 구급차에 실려갔던 것입니다.
また病院送 り事件の真相。お兄ちゃんいるん ですか？
그 이후로 동생은 히키코모리가 되어버렸고 사쿠타는 이렇게 된 것을 사춘기 증후군이라는 일종의 현상이라 부르게 되죠.
お前は壮 大な勘違いをしてるぞ。すいません、極度の人。
間違った証
그리고 사쿠타는 이 문제에 대해 친구인 후타바에게 조언을 구하게 됩니다.
あのさ、双葉、人が見えなくなるってあると思うか？
観測理論というのもある。誰かが観測して初めて存在が確定するという理論だ。シュレディンガーの猫。
観測されなくなるということは、その存在さえも。
사쿠타의 집 앞에 있는 사쿠라지마. 자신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줄어들어서 밥도 사먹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둘이 같이 장을 보러 옵니다.
演技の仕事したいなら続ければいいのに。
何も知らないくせに。
中さんの時に出した写真集が原因なんですよね。マネージャーだったお母さんが勝手に契約しちゃったとか。
うるさいな。
억지로 노출이 많은 촬영을 한 것이 트라우마가 되어 연예계 활동을 그만둔 사쿠라지마.
舞さんが 未だに嫌な思いをしている。
사쿠타는 그런 사쿠라지마를 응원해주고 사쿠라지마는 연예계 복귀를 결심합니다.
どうしてよ。日 曜日付き合いなさい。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일요일에 두 사람은 만나기로 합니다.
それ。
本当にそれだけ？
다가온 일요일.
ねえ、サクタはどうして私に構うの？普通は私みたいに面倒な女には関わらない。
妹の楓が思春期症候群になった時、誰も信じてくれなくて。母さん、楓に起きたこと を受け止めきれなくて。
동생이 생각나 사쿠라지마를 내버려둘 수 없었죠.
自 分から聞いておいて。
그리고 약속 장소에 도착했는데 사실 예전 매니저였던 엄마를 만나러 왔던 것.
あと、 誰マネージ
終わった らデートの続きしてあげるから。
앞으론 따로 활동하겠다고 통보하려고 했죠. 그런데 엄마에게도 존재가 지워져 버린 사쿠라지마 마이.
あんたの娘でしょ。
私に娘なんていないわ。
그리고 받은 연락 역시 발신자 불명. 결국 마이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는 곳을 찾아보기로 합니다.
私のこと見えてる？私のこと覚えてる？ 私握っていいなんて言ってない。
그저 조용히 손을 잡아주는 사쿠타. 너무 멀리까지 와버려 결국 모텔까지 오게 됩니다. 마이가 샤워하는 틈을 타 전화를 하는데
ああ、国見、僕だけど、桜島先輩のことを覚えてるか？当たり前だろう。なん でこんなことが起 きているんだ。
왠지 학교 친구들은 마이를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解決す
ありがとうと ごめんと 助けてくれを言える。
내일 학교에서 자세히 상담하기로 하죠.
ハードル高い な。
결국 한 침대에서 잠까지 자는 두 사람.
僕を
ねえサクタ、私が震えながら消えたくないって言って泣き出したらどうする？
僕は絶対に忘れない。
ありがとう。私を諦めないでいてくれて。
おはよ うございます。
그리고 다음날 아침, 옆에 마이가 있어서 한숨도 못 잔 사쿠타.
舞さんの 神経や っぱり舞さん。
이제 사쿠타 외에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게 된 마이.
一つだけ心当たりがある。昨日の夜は寝たか？私も一睡もしてない。ただの結果でしかないけど、理由はそこにあると思う。桜島先輩は 学校の 誰からもか。
학교 후 그 누구도 마이에게 관심을 주지 않죠.
桜島先輩にとって この学校こ そが人の意識が 働かない 水面が。
마이에게는 이 학교가 바로 슈뢰딩거의 상자. 잠드는 사이에 학생의 의식이 끊기면 희미했던 마이의 존재가 사라져버리는 것.
誰にも認識してもらえなければ、この世に存在してないのと同じだから。
空気なんて簡単に伝染する。
그래서 사쿠타는 잠들지 않도록 각성제를 마십니다.
明日からみっかかん、中間テストだからな。意識がはっきりしているうちにやっておかないと。
다음날 중간고사 시작.
ダメだ。
사쿠타는 졸음과 싸우고 있습니다.
眠ったら。
その目の下のクマは一夜漬けか？
お前、覚えてるか？
は？何のこと？
お前の 仮説は正 しかった。
친구인 후타바 역시 잠든 후 마이의 존재를 잊어버렸습니다.
すげえ燃える展開だな。
何を買ったの？やっぱり寝てないんだ。
ということは、 舞さんの幸 せな未来は僕が。
그리고 사쿠타의 공부를 봐주는 마이. 그런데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는데 마이가 몰래 수면제를 탔습니다.
よくサクタはよく頑張ったわ。だからもう十分。おやすみ、サクタ。
다음날 아침, 사쿠타는 마이와 관련된 모든 기억을 잊어버렸고 마이와 관련된 정보도 읽을 수 없게 됩니다.
ごがつのバニーガールに出会った。あの僕のどうした？
그런데 등교 중 왠지 모를 시선을 느끼고 후타바에게 편지를 받습니다.
視線を感じた。ラブのあずさ川の
전교생의 무시가 원인이라면 그것을 웃돌 만큼의 관심이 필요하다는 내용. 그리고 시험 중 갑자기 마이와의 추억이 떠오릅니다.
サクタの未来を保証してくれる。
あれ、
후타바의 조언에서 얻은 힌트, 그건 바로 관심이었죠.
これから僕が相手をするのはク。いいかお前ら、よく聞け。桜島舞先輩のことが好きだ。
갑자기 고백 공격을 해버리고 전교생이 이를 구경하러 나오죠.
そんなに大きな声で言われなくても聞こえてる。こんなことして目立ったらまた変な噂が立つわよ。バカ。忘れないって言ったじゃない。絶対に忘れないって。
何？
다행히 사쿠타의 외침 덕분에 마이의 존재가 돌아오게 됩니다.
なんで？
そこの二人、ちょっと来い。
こうして世界は桜島舞を取り戻した。いや、ラプラス のプチデビルが現れたんだ。
하지만 사춘기 증후군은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는데요. 한 달 후 사쿠타와 마이는 교내 공식 커플이 되었는데요.
本当に 作っ
마이도 다시 연애 활동을 시작했죠.
今なんて？
이제 두 사람은 정식으로 사귀기로 하고 사쿠타의 앞에는 장밋빛 내일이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다음날 아침, 왠지 어제와 같은 유월 이십칠일이었죠.
昨日も見 た。
심지어 마이의 도시락도 그대로. 뭔가 이상하지만 여친이 귀여우면 그걸로 됐다고 생각한 사쿠타.
よかったら俺と付き合わない？嫌かな。
少し考えさせてください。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또 어제와 같은 유월 이십칠일의 뉴스입니다.
これは双葉に相談だな。
中二病だよ。そうでなければ、あずさ川の大好きな思春期症候群なんじゃないの？過去に戻るのはいろいろと大変だから、それより前の時間から未来を見たものかもしれない。ラプラスの悪魔って聞いたことない？同じ物理法則の支配下に平等である。この世界に存在する全ての原子の位置と運動量が分かれば、未来の状況を計算によって導き出せるってことだよ。
それがラプラスの悪魔か。僕が今見ているのもそうやって計算した未来だと？
繰り返されるろくがつにじゅうしち にちの記憶 を持ったまま。
그렇다면 목적은 라플라스 악마를 찾는 것. 혼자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이 라플라스의 악마겠죠.
行動をとってるやつ。
ああ。
ん？いたよ、ラプラスの悪魔。
古賀智恵、いちねん生。
今日は何度目だ？
あ、
僕は三度目だ。
私もさんどめ。
古賀に心当たりはないのか？
全然わかんない。
嫌なこととか悩んでることないか？思春期症候群だと思うからな。
思春期症候群って先輩正気？あ、か、隠れて。
お、おう。
어제와 마찬가지로 코가에게 고백하려는 선배.
なんで
하지만 친구가 좋아하는 남자라서 곤란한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었죠.
小沢先輩かっこいいって言ってて。
고백받았다간 친구들한테 따돌림 당할까봐 불안한 것이었습니다.
そんなことしたら。
큰 소리에 선배가 다시 들어오고 이상한 오해를 사버리죠. 설상가상으로 마이까지 봐버립니다. 마이는 화가 단단히 났지만 내일이 되면 또 리셋될 테니까 그냥 넘어가기로 하는 사쿠타.
ど うせ明日も気 分やり直すんだろうしな。
그런데 다음날 정상적으로 하루가 지났습니다.
桜島さん、今日は来てないよ。
告白がなくなったことで古賀を悩ませていた問題は解決したわけだからな。あとは舞さんの誤解さえ解けば万事解決だけどな。そうなったらまた昨 日からやり直 し？
하지만 오해가 풀리면 코가와의 해프닝이 끝나고
その可能性は高いだろ
코가는 다시 고백을 받게 될 것이었죠.
そういう状態をなんていうかし。
게다가 아르바이트까지 겹쳐버린 두 사람.
巴の こと本気なん許しません。
친구들 역시 두 사람이 사귀는 줄 오해하고 토모에도 이에 대해 해명하지 않았습니다.
先輩、実は先輩にお願いが。
알바가 끝나고 사쿠타를 불러 세우는 코가.
それは今日になった からもういいじゃん。
제발 여름방학 때까지만 사귀는 척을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今 はそれどころじゃない。
사쿠타는 마이와 오해도 못 풀었는데 정말 자기 멋대로인 후배.
私、中学までは福岡で、このままだと私クラスに居場所なくなっちゃう。あいついつも一人だって思われるのは嫌。
그 모습에 동생이 겹쳐 보이고 어쩔 수 없이 허락하고 맙니다.
全校 生徒に嘘をついてやるよ。
코가는 친구들이 의심할까봐 데이트까지 해달라고 부탁하는데요.
舞さんにはどう伝えたものか。はい。
그런데 저녁에 집에 누가 방문합니다.
どうして言い訳しに来ないのよ。ふうん、事情は分かったわ。恋人のふりなんて嘘、作田嫌いでしょ。
楓が不登校になった時と同じこと言ったんですよ。
妹さんのことを持ち出されたら文句なんて言えない。今回だけは大目に見てあげる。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ふりが本気にならなきゃいいけど、あの一年生のことよ。
僕は舞さん一筋なので大丈夫です。
分かってないならいい。
그리고 쿠니미에게 고백한 선배에 대해 물어보니 알고 보니 여자를 밝히는 쓰레기인데다가 다른 학교에 이미 여자친구가 있었죠.
うちの学校 やらせとも貴重な 場所。
덕분에 양심이 조금 덜 찔리는 사쿠타.
これで両親を。
痛めずに済む。
그렇게 가짜 데이트를 하는 두 사람.
ミニスカートじゃないのは減点だけど、生足だから許す。いきなりあくびか。
코가는 에스엔에스 중독인 전형적인 여고생. 하지만 친구들을 따라가려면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사쿠타 입장에선 답답하기만 한데요. 두 사람은 아쿠아리움에 놀러옵니다.
あのペンギン、なんか先輩っぽい。後ろからみんなについていってるペンギン。あのね、中学まで私こんなんじゃなかったの。お父さんの転勤で福岡からこっちに来ることになって、東京じゃダサいって言われて、だからいろいろ研究したの。
だったら何悩んでんだよ、鬱陶しい。前がどうだろうと、今のその姿が古賀だよ。努力してそうなったんだろ。島だろ。
사쿠타의 말을 듣고 속이 후련해진 코가. 그리고 바닷가에서 반 친구를 발견합니다. 열쇠고리를 잃어버렸다고 하는데요.
あれじゃないか。
うわ
ああ、待て。
ー、やったー。おとといのお返し。
데이트를 계기로 전보다 더 가까워진 두 사람. 그리고 이제서야 코가는 마이 선배와의 관계에 대해 걱정하며 물어보는데요.
あの日の昼休み。
연예인이 너 같은 거랑 사귈 리 없어라면서 어깨를 툭툭 치는데 코가에게서 뭔가 다른 감정이 느껴지네요.
次に告白努力 するよ。
作田が私の声を聞きたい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電話してあげたの。可愛い彼女とのデートは楽しかった？へえ。
舞さん、撮影は楽しいですか？
楽しいわよ。
그렇게 꽁냥거리는 대화를 마치고 어느새 칠월 오일.
何をしに来たわけ？
結局何だったのかと思ってさ。
例のいちねん生がラプラスの悪魔。今は満足のいく状態だからやり直す必要はないというわけ。
で、作田、古賀さんと付き合ってるってマジ？古賀さんだけどさ、良くない噂が流れてる。
코가에게 고백한 농구부 선배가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 때문에 코가도 친구들과 멀어지고 말죠. 사쿠타는 코가를 찾아오고 소문의 원흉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일부러 시비를 걸고 한 대 맞아버리죠. 하지만 일어나서 주먹을 치켜들고 정강이를 까버립니다.
お前、卑怯だろ。あんただろ。自分が見せ物にされるのが嫌ならアホなことするなよ。僕は童貞だ。
あのさ先輩、私先輩にどうやって恩返しすればいい？
じゃあ友達になってくれ。
お、しょうがないから親友になってあげる。
다행히 일이 잘 해결되나 싶었는데 코가가 정말 사쿠타를 좋아하게 돼버렸습니다. 여름방학이 끝났는데도 아직도 둘이 사귀는 줄 아는 학교 사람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며칠 더 연인 흉내를 내기로 합니다.
レナちゃんたちと海に行く約束してるの。これとかどうかな。
そういう水着はさ、あのくらいに成長してからにしろ。
桜島先輩とは海行ったりするの？私、先輩に協力してあげるね。
はいはい、気持ちだけもらっておくよ。なあ古賀、別れ方考えておいた方が良くないか？
桜島先輩に未練タラタラで、それに気づいた私に振られる設定。終業式の後は開けておいてね。
그렇게 종업식이 다가오고 코가와 관계를 끝낼 생각에 후련해하는 사쿠타. 마지막으로 바다에서 데이트를 하기로 하는데요.
よし、泳ぐか。
え、感想なし？
ま、可愛いと思うぞ。
그렇게 둘이서 군옥수수도 먹고 물장난도 치고 모래성도 만들고 이런 걸 우리는 바람 핀다고 하기로 했어요.
ねえ先輩、今日までありがとう。
まあなら、お疲れ。いい夏休みをな。
桜島先輩と付き合えるといいね。
그렇게 여름방학 첫날이 됐는데요. 가 아니라 여름방학은 내일부터라는 동생. 사실 어제가 또 반복되었습니다.
悪いとは思った が仕方ないだろう。
코가에게 어찌된 일인지 물어보는데요.
いっかいめなのか。
코가는 자신은 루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あずさ川、頭は大丈夫？小学生でもわかるような質問をしてきたから。その子がラプラスの悪魔なら答えは簡単でしょう。あずさ川との関係性が変わってしまうとか。本当はあずさ川も気づいてるんじゃないの？彼女が再びサイコロを振り出した理由ならやっぱり可能性は一つしかない。彼女は嘘をついている。
그리고 두 사람은 어제와 같이 바닷가로 향하는데 똑같은 하루가 다시 반복됩니다. 마지막 헤어지는 과정까지 말이죠. 그리고 다음날 또다시 반복되는 하루. 그 다음날도.
古賀は嘘をついている。
先輩、海こっちだよ。江ノ島に行くの？
두 사람은 다른 데에서 데이트를 즐기고 사쿠타는 일부러 코가의 죄책감을 자극하기 위해 인연 맺기까지 해버립니다.
縁結びの絵馬だって地 獄に落ちる覚悟でできてんだろ。嘘をついてるのは僕だけだから。
え？
古賀、もう嘘は終わりだ。僕が気づかないと思ったか。
だから何の話？
僕は空気が読めているくせに読まないんだ。古賀が何度サイコロを振り直しても人の気持ちは変わらない。
ひゃっかいやってもせんかいやっても
いちおく回やっても変わらない。僕が好きなのは舞さんだ。
忘れようって決めて、今度こそ忘れようと思ったのにダメだった。なのに、なんで朝起きると昨日よりも気持ちが大きくなってるの？
こんな気持ち友達は持ってないもん。
僕がいつ迷惑だって言った。
先輩がいけないじゃん。私にいっぱい優しくしたから。こんな私も大嫌い。こんなの私じゃない。
もう自分に嘘をつくのはやめろ。もう我慢しなくていいんだ。
私は先輩が好き。大好き。
ほんと頑張った。
그렇게 자신의 진심을 고백한 코가. 그리고 다음날 드디어 날이 바뀌긴 했는데 코가를 처음 만난 날인 유월 이십칠일로 돌아왔습니다.
未来のシ ミュレーションだ ったのかよ。
지금까지 모든 것이 라플라스 악마의 시뮬레이션이었던 것.
あの、 舞さん。
いっかげつかん同じこと言われて ると何も感じなくな る。
그래서 사쿠타는 마이에게 다시 고백하게 됩니다.
好きです。付き合ってください。いいの？
いいよ。
舞さんって僕のことをどう思ってる？
いいでしょ別に。どうしても聞きたい？あ！
お。
これで分かったでしょ？
ごめんなさい。私、前澤先輩とは付き合いません。先輩、責任取ってよ。これでレナちゃんに嫌われてクラスに居場所なくなるんだから。先輩が私を大人にしたんじゃん。
なんかエロいな。古賀に何かあっても友達でいてやるよ。それか ら夏休みが始 まるまでの栗と同じ だ。
그렇게 같은 한 달이 반복되지만 시간이 다시 돌아가는 일은 없었습니다.
なるほどね。
でもどう して同じ多く の人類の中で。
코가 역시 새로운 친구를 사귀게 되죠. 그리고 예기치 못한 곳에서 다음 사춘기 증후군이 나타나게 됩니다.
何、あずさ川。髪を下ろしてると。
서점에서 후타바를 만난 사쿠타.
そう だ、よくある都 市 伝説。
왠지 머리를 올리고 안경도 안 쓰고 있었죠. 사쿠타는 그러려니 하고 일단 알바를 하러 왔는데 가게에 마이가 찾아왔습니다.
お 前さらに日焼けしてロケ から帰ってくるのは明日でしたよね。嬉しいな。
何よそれ。何すねてるのよ。
誰のせいだと思いますか？
ごめん。
俺 には期待 してます。
마이가 일주일 동안 촬영 때문에 연락이 안 돼서 삐지는 사쿠타.
せっかく久しぶりに会えたのに。
그래서 퇴근하고 꽁냥거리면서 놀 준비를 하는데 비디오방으로 가는 후타바를 발견합니다. 늦은 시간에 뭐하는지 걱정돼서 따라와 본 건데요.
双葉、僕だ。
あずさ川、どうかした？
悪い、また連絡する。ちょっと待て。
電話の相手は私。私が二人いるんだ。
思春期症候群ってこと？
두 사람이 된 후타바, 하지만 원인은 모르죠.
に対処して る。私は 帰るに帰れ ない。
후타바의 집에는 다른 후타바가 있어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それでネットか。
당분간 자기 집에 머무르려는 사쿠타.
舞さん。
でしょ？
하지만 마이는 이에 반대하고
だから私も。
で、でも、楓は 妹なので、そんな無理。
그럼 자기도 같이 자겠다고 말합니다.
うん、今あるって言った。
それ大丈夫か？
よくわからない。ネットカフェに一人の時はすごく怖かった。
こんなことってありえるのか？一人の人間が二人存在するなんて。
マクロの世界 で量子テレポート。
후타바의 짐작은 양자 얽힘.
映画 の話だろ、それ。
후타바를 이루는 양자 설계도가 두 개로 나뉘어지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인격도 두 개로 분리된 것.
前に量子 もつれの話をしたよね。そ の情報を量子 もつれを利用して離れた位置。
하지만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쨌든 후타바와 마이는 사쿠타의 집에서 밤을 같이 보내고 후타바가 집에 있는 사이 사쿠타는 학교의 다른 후타바를 찾아보기로 합니다.
兄ちゃん。
そういや、国見が 練習試合に。
후타바는 쿠니미의 농구 연습을 구경하러 갔는데요.
사실 남몰래 쿠니미를 좋아하는 후타바.
国見は活 躍してんのか？
쿠니미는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후타바는 마음을 드러낼 수 없죠.
え、双葉は国見のどこに惚れたわけ？
チョココロネ。いちねんのいち学期で圧倒されている私に国見が声をかけてきた。
甘いものが好きだよな。
それで？
それだけ。あの頃気分が落ちてたから。
그리고 사쿠타는 또 다른 후타바를 봤다고 말합니다.
昨日 の夜電話の様子が。
正直最初はそう 思ってた。
사쿠타가 보기에는 둘 모두 같은 사람이었죠.
もう一人の 私の見解。
하지만 이쪽 후타바는 인격이 두 개가 된 것에 대해 짚이는 점이 있다고 말합니다.
なんで 嘘 だとどっちに聞いて。
双葉、さっきまでいたよな。もしかして双葉に何かあった？何かあったら声かけろよ。
夜中に連絡しても飛んでこいよ。
그런데 쿠니미의 여자친구가 갑자기 말을 겁니다. 후타바에 대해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후타바의 비밀 계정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후타바는 이상한 셀카를 찍어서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 일에 대해 집에 있는 후타바에게 물어보는 사쿠타.
双葉、ちょっといいか。もう一人の双葉が
후타바가 그런 사진을 올리게 된 것은 스스로에 대한 콤플렉스 때문이었죠.
アカ ウントは夏休み前から。
今彼女持ちのイケメンに恋 してますとかさ。
쿠니미를 좋아하지만 이미 여자친구가 있었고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에스엔에스에서 관심을 구했던 것.
双葉はネッ トでお友達を作ろう としたの。それ、望んだ形じゃない って言ってるの。
부정적인 방법으로 욕망을 추구하는 자신과 그걸 인정할 수 없는 또 다른 자신.
相 反する目的 と 手段の間に。
그 때문에 후타바의 인격이 두 개로 나뉘어 버린 것이었습니다.
もう一 人の双葉がしたいんだ。
できるならやめさせたい。
任せとけ。明日も学校に行くよ。それであっちの双葉とダラダラ話でもしてくる。
다음 날
何か分かった？
双葉が脱ぐとすごいってことが分かった。他にも撮ってるのか？エロいのばっかじゃないんだな。
最初は誰かに見せたりする気なんてなかった。
それ何のためだよ。
一種の自傷行為。私は私が嫌いなんだよ。あずさ川もどっちかを諦めた方がいいよ。
사쿠타는 그렇게 두 명이 후타바를 번갈아 만나고 후타바가 사진을 안 올릴 때까지 따라다닐 거라고 하죠. 그런데 갑자기 후타바의 사진을 보고 학교 교복까지 언급하는 메시지를 받고 후타바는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다행히 사쿠타가 이를 해결해주지만 후타바는 계정을 지워달라고 말합니다.
双葉の可愛いとこ見れたから今度国見に自慢するわ。
その、今日は一緒にいてほしい。私は怖かったんだと思う。いつかまた一人になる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一年であずさ川と国見と同じクラスになって、それから不安に思うようになった。国見に彼女ができた時、ものすごく怖くなった。
双葉には一生友達してもらうつもりでいるんだぞ。僕はあいつのこと全然分かってない。スマホ借りるぞ。
こんな時間に非常識だって思われる。
双葉がピンチなんだ。
그리고 바로 달려온 쿠니미. 평범하게 잡담하는 두 사람을 보고 후타바는 왠지 모를 눈물을 흘리고 맙니다.
私は全然一人じゃなかったんだ。
作田、俺と双葉にジュースおごりな。
ん？
減った水分の補給しないとまずいだろ。サンキュー。で、これからどうするよ。
お、着いた。
세 사람은 그렇게 날이 살 때까지 불꽃놀이를 하고 올해 불꽃축제에도 셋이 함께 가기로 약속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자기 자신을 돌봐달라는 후타바.
後で話すよ。
하지만 사쿠타의 집에 있는 후타바는 셋이 찍은 사진을 보고 멘탈이 나가버립니다. 짐까지 전부 가져가 버리고 사쿠타는 후타바를 찾으러 빗속을 달립니다. 다행히 학교 교실에서 후타바를 발견.
ああ、ひどい目にあった。来週花火かね。
私は
双葉も来るだろ。
私は梓川の前から消えるよ。この世界に双葉理央は二人いらない。私がいなくなれば全部解決する。だったらあんな羨ましい写真を見せられたらそう思うしかない。私はもういらないんだって。
じゅうくにちは鵠沼海岸駅にろくじはん集合な。
후타바의 말은 모르겠고 불꽃놀이 보러 오라는 사쿠타. 하지만 빗속을 뛰어다니느라 쓰러져 버렸고 후타바는 사쿠타를 병원에 데려왔죠.
あそこで倒れられたら放っておけない。私は。
自分はもう必要ないだとか、そういうめんどくさい話ならもう聞きたくないぞ。僕はま、こんなもんだろって思いながら生きてる。
さすがだね。だけどなんかほっとする。あのさ、わ、私も花火行きたい。
うん。
자신과 마주하기 위해 또 다른 후타바에게 전화하고
私、梓川には会えた。お願いがあるんだけど、私も一緒に花火行きたい。
결국 두 사람 모두 진짜 후타바였습니다. 그리고 불꽃놀이 당일 약속대로 만나는 세 사람.
ん？
그리고 후타바는 쿠니미에게 고백하죠.
何？
쿠니미는 후타바의 마음을 받아줄 순 없지만 그럼에도 후타바의 마음은 후련해졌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애니는 청춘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 사춘기 증후군이라는 테마로 청소년의 불안정한 마음 상태를 표현해줍니다. 소개드린 회차 이외에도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처음 세 개의 에피소드를 소개드립니다.
料理しなよ。どうせ 私か梓川 が原因でしょ。